에그타르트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에그타르트.
드디어 공부하러 카페에 왔습니다.
카페에 인증하라고 연락이 오네요. 믹스라 그런지 털이 이상하게 자라가지고 아 귀여워. 그래서 만든 게 얘네들인데 이래봬도 포착포입니다. 마이멜로디 햄버거예요. 오늘은 이렇게 입었습니다. <laughs> 근데 진짜 잘 나오죠? 세트 같죠? 뭔가 이렇게 깔맞춤 되면 기분 좋잖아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오늘 아직 멀은 토익 점수 만들기를 위해서 토익 공부를 하려고 카페에 가려고 나왔습니다. 저번 브이로그에서 보여드렸던 그 아우터를 입었습니다. <laughs> 밑에는 그냥 편하게 추리닝 입었고 이 WH-1000X 마크 5 해줬습니다. 이렇게 그냥 대충 추리닝 입어도 이 헤드폰 하나 걸쳐주면 조금은 힙해 보인다고요. 저는 돈이 없어서 비상금 입금하러 왔습니다. 제 비상금이에요. <laughs> 아, 나 진짜 이것까지 쓰면 곤란해. 이제 저에겐 21,000원밖에 남지 않았어요. <laughs> 제 비상금은 21,000원밖에 남지 않았습니다. 그래도 입금 완료. 에그타르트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공부하기 전에 에그타르트를 먹으러 왔습니다. 이게 KFC 하면은 에그타르트다 아니면 비스킷이다 갈리잖아요. 저는 약간 스콘, 비스킷 이런 딱딱한 빵을 안 좋아해요. 그래서 전 에그타르트 이거 먹고 립밤 사러 갔다가 바로 이제 공부하러 가면 됩니다. 제가 자기 전에 립밤을 얹어놓고 자지 않으면 입이 다 트는 입인데 립밤을 다 써갖고. 아니 여러분, 요즘 날씨가 엄청 춥잖아요. 다시 엄청 추워져갖고 지금도 영하 8도란 말이에요. 진짜 이 헤드폰이 필수입니다, 여러분. 아니 진짜로 여러분, 헤드폰 생존 필수템이에요. 진짜 진짜 너무 추워요. 너무 너무. 와. 짠.
드디어 공부하러 카페에 왔습니다.
짠.
저는 혼자 노는 거 대학생 되고 나서 꽤나 잘 하는데 그래도 음악이 꼭 있어야 혼자 놀 수 있어요. 노래 없이 혼자 놀기는 아직 불가능. 저는 용돈을 안 받고 항상 과외 알바를 했었는데 작년까지 하던 친구들은 이제 다 고등학교 졸업을 해서 지금은 과외 알바를 안 하고 있는데 이게 과외를 구할까 하다가 막상 취준하면 너무 정신이 없을 것 같은 거예요. 개강까지 하고 나면은. 그래가지고 설탭이라는 거 다들 아시나요? 동기들 보니까 그걸 이용하는 동기들이 꽤 있더라고요. 그래갖고 저도 이거를 한번 해볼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가입을 해보려고요. 이렇게 학교 메일로 인증하라고 연락이 오네요. 제가 요즘 얼마나 널널히 살고 있는지 아시겠나요? <laughs> 여기서 자기소개 이런 걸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이건 나중에 하겠습니다. 저는 일단 공부하러 왔으니까. 여러분, 제가 이제 4학년이잖아요. 4학년 되기 전 방학이 진짜 딱 취준 시작하는 시기라고 보통 생각을 한단 말이죠. 그래서 보통 간호학과 4학년 시작하기 전에 뭘 해야 되냐 하면은 일단은 토익 준비 무조건 해야 되고 자소서를 써야 되는데 이제 1월에 글감 같은 거 정리를 해두고 1월 말에서 2월 초에는 자소서를 완성시켜 놓는다고 합니다. 4학년 학기 중에는 그거 할 시간이 엄청 부족하대요. 그다음에 면접도 연습을 해놓으면 좋은데 일단은 저는 토익이 제일 급하기 때문에 토익 위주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아니, 자소서도 진짜 걱정인 게 왜 이렇게 한 게 없을까요? 쓸 게 없어, 자소서. 일단은 제일 급한 만큼 토익 공부 얼른 하고 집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한두 번 갖고 있는 문제집으로 모의고사 푸는 정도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. 어쩜 이렇게 저는 영어를 못하는지. 오늘 안경 쓴 게 훨씬 낫네요. 여러분, 이 카페가 배경음악도 그렇고 꽤나 소음이 있는데 이 WH-1000X 마크 5가 noise cancelling으로 유명한 만큼 소음을 쫙 잡아줘서 공부하기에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보통 헤드폰을 안 쓰시는 분들 보면은 귀가 아파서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WH-1000X 마크 5는 보면은 귀를 딱 잡아주는 크기여가지고 귀가 접히거나 해서 아프지 않습니다. 그리고 무게도 250g으로 가벼워서 공부할 때 쓸 헤드폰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! 저럴 때는 위험하니까 주변 사운드 허용으로.
저는 이제 봉사가 끝났는데요. 저 패딩 샀어요. <laughs> 초등학교 선생님을 굉장히 존경하게 된 계기였어요. 그래서 저 나름 애기들이랑 진짜 잘 놀거든요. 그래서 재미는 있었는데 약간 힐링과 난장판 그 사이 어딘가. 강아지. 그 지지야. 돼, 뱉어, 뱉어 태. 고마. 이거 봐봐. 이거 봐봐, 여기, 여기. 만져? 싫어? 만져? 싫어? 봄이 꼬질꼬질해. 봄이 꼬질꼬질해. 맞지? 봄이 꼬질이지? 아니야? 저거 봐, 저거 봐. 쭉. 쭉, 쭉, 쭉. 만져? 싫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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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싫어? 싫어? 짠! 제가 20살 때 한창 코바늘에 빠졌었는데 얘랑 닮았... 그쵸? 얘가 아마 제일 처음 만든 걸 거예요. 그리고 한창 안 하다가 인스타를 구경하는데 되게 만들고 싶은 도안이 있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방학 기념, 취준의 스트레스 풀기 기념 코바느질을 다시 시작했습니다. 근데 이게 또 언제 그만둘 줄 몰라요. 이게 다 원래 있던 실들은 아니고 만들다 보니까 막 더 만들고 싶은 게 생겨가지고 실들을 더 산 거란 말이에요. 엄마 찬스로. 그래서 만든 게 얘네들인데 얘랑 얘랑 이거 말고 핑크색 붕어빵을 제가 원래 가지고 있는 실들로 먼저 만들었었는데 귀여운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세 컬러를 새로 주문해서 만든 게 얘네입니다. 얘는 팥붕, 얘는 고구마 붕어빵. 사실 얘네는 만드는 거 30분에서 1시간 정도밖에 안 걸려가지고 이거 만들어서 주변 사람들 나눠주려고요. 근데 얘네가 제일 모양은 예쁘게 만들어진 것 같긴 해요. 이렇게 얘네를 만들었고 이렇게 실 3개를 써서 그 다음에 만든 게 얘예요. 얘 뭔지 아시나요? 이래봬도 포차코입니다. 그래도 좀 비슷하지 않나요? 포차코랑? 이거는 처음에 만들었다가 너무 크게 만들어져서 실패한 포차코 옷. <laughs> 포차코 만들었고 또 이렇게 실을 더 써서 만든 게 이 마이멜로디 햄버거예요. <laughs> 뭔가 애들이 약간 퀄이 떨어지는데 그런 맛이죠 뭐. 얘네 둘은 만드는데 거의 하루씩 걸렸고, 그다음에 얘네를 만들고 지칠 때 지금 얘네를 만들었어요. <laughs> 이 색을 폼폼푸린을 만들려고 샀다 그랬잖아요. 제가 만들려는 게 폼폼푸린 푸딩이거든요. 여기에다가 이거를 이렇게 붙인 다음에 여기 위에 폼폼푸린이 올라가는 약간 그런 걸 만들고 있고, 얘도 사실 귀찮아가지고 만들다 말았는데 전혀 상상이 안 되겠지만 얘는 쿠로미가 될 겁니다. 공부하다가 싫증 나면은 한 번씩 만들라고요. 이렇게 그냥 뭐 일찍 일어난 김에 자랑하려고 켜봤습니다. 이렇게 무게 재가지고 찜기에다가 그래서 요즘 아주 삶의 질이 떨어지고 있습니다. 으차. 저희는 산책할 때 정해진 코스는 없고 얘가 가려는 대로 갑니다. 이 길은 고등학교 시절 제 등굣길. 아우 봄아, 근데 거기로 안 가고 싶은데. 이 노란색 리드줄이랑 이 피글렛 하네스의 조합이 아주 귀엽습니다. 그치 봄이야? 봄이야? 산책을 할 땐 제 말을 전혀 듣질 않아요. 원래 이렇게 손으로 끌고 다니는 리드줄을 썼었는데 유튜브 보다가 이렇게 이 두 손을 편하게 할 수 있는 게 너무 편한 거예요. 그리고 어차피 요즘 목줄 길이를 2m 안으로 해야 되거든요. 그래갖고 사봤는데 아주 대만족입니다. 되게 어디 시골 놀러 온 것 같다. 덕분에 전 산책하면서 영상을 찍을 수 있게 됐어요. 봄아 여기 봐봐요. 강아지 여기 봐봐요. 봄아. 강아지가 너무 제멋대로예요. 봄아 일로 와봐. 일로 와봐요 우리 강아지. 강아지. 아니 얘가 이렇게 믹스라 그런지 털이 이상하게 자라가지고 좀만 털 자라면 눈이 안 보여. 괜찮아, 귀여워. 강아지. 응? 엄마 여기 봐봐. 응? 싫어? 아이, 언니랑 사진 찍기 싫어? 언니는 그냥 너 똥만 치워주면 돼? 아무튼 리드줄 좋네요. 봄아 거긴 들어가는 데 아닐 것 같아. 봄아 나가자. 여긴 공사장이잖아. 힘 장난 아니야. 이상한 데 들어왔어요. 진짜 웃긴 게 여기가 지금 저희 집 앞 골목이거든요. 여기를 지나갈 땐 막 속도를 막 내요. <laughs> 왜냐면 집에 안 들어가고 싶어가지고. 그리고 좀 집에서 멀어졌다 싶으면 다시 속도를 늦춰요. 어떻게 해야 얘랑 같이 나오지? 이렇게 관종처럼 핸드폰을 <laughs> 들고 다녀야 <laughs> 이렇게 중간중간 냄새를 맡으십니다. 그럼 저는 기다리면 됩니다. 얘가 이래봬도 얘가 힘이 진짜 세요. 그치 봄이? 봄이 힘 세지요. 가자. 이 못 들은 척하는 임봄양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. 봄아 집에 가야지. 해가 졌잖아. 곧 있으면 엄마랑 아빠 오는데 가자. 봄이 가자. 집에 들어가자. 또 못 들은 척 하시는 임봄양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. 아 가자. 엄마 집에 가자. 일로 와. 오늘 진짜 춥네요. 아니 날씨가 분명 따뜻했던 것 같은데 다시 추워졌어. 오늘은 이렇게 입었습니다. 그냥 black and white에다가 이 WH-1000X 마크 5를 포인트로 매줬습니다. 이 흰색 패딩이랑 되게 잘 어울리지 않습니까? 제가 이 니트를 진짜 한 3년째 주구장창 입고 있는데 올 겨울에는 안 입은 것 같아가지고 오랜만에 꺼내 입었습니다. 요렇게. <laughs> 사실 오늘 편집을 하러 나왔다기엔 좀 과하긴 한데 그냥 오랜만에 밖에 나와가지고 꾸며봤습니다. 가쁜 What's in my bag. <laughs> 맥북 충전기, 삼각대, 그리고 제가 고3 때 쓰던 <laughs> 아이폰 7, 파우치, 쿠션. 이건 뭐 그냥 그래요. 삼각대 하나 더 있고 맥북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아니 이게 평소에는 별 생각 없는데 공부를 하잖아요? 그럼 갑자기 막 편집이 <laughs> 하고 싶어져요. <laughs> 그래서 약간 리프레시로 편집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 이게 편집을 하면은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가요. 1시간 정도 했는데 노래를 들으면서 인스타 좀 하겠습니다. 이 WH-1000X 마크 5는 호환성이 좋아가지고 바로바로 기기를 바꿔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지금 편집하느라 맥북에 연결이 돼 있는데 이렇게 핸드폰에서 연결 누르면 이렇게 핸드폰이랑 연결이 됩니다. 사랑, 내 사랑을 지켜줄게. 여러분 셀카가 굉장히 잘 나옵니다. 오늘 뭔가 사진을 건질 수 있을 것 같아요. 잘 나오지 않습니까? <laughs> 이 맥북 포토부스로 사진 찍는 건 국룰인 거 아시죠? 이게 비디오 녹화도 된다고요. 이 국룰 하트 이모지? 효과? 뭐라 해야 되지? 하트 필터? 이것도 약간 국룰 아닌가요? 새?
이러고 그냥 혼자 노는 거예요. <laughs> 근데 진짜 잘 나오죠? 근데 맥북 포토부스는 이렇게 맥북 자체로 찍는 것도 예쁜데 이렇게 맥북 카메라 켜놓고 핸드폰으로 거울 셀카 찍는 것처럼 찍는 게 진짜 잘 나옵니다. 여러분, 근데 이 맥북 컬러랑 이 미드나잇 블루랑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? 완전 찰떡이죠? 같이 세트 같아. 그래갖고 이 세트로 편집을 하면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. 뭔가 이렇게 깔맞춤 되면 기분 좋잖아요. 너무, 너무 잘 어울려. TMI를 하나 말하자면 저는 편집할 때 프리미어 프로를 쓰고 이게 독학으로 한 거라 잘 보시면 퀄이 좀 떨어집니다.
앉아, 샥, 앉아, 샥.
<laughs> 여러분, 저는 이제 밥 먹으러 갈 건데 다이어트 중이니까 오랜만에 샐러디에 가서 샐러드를 먹으려고 합니다. 여기가 지금 합정인데 운동 겸 홍대로 걸어가서 홍대 샐러디를 가려고요.